시간 옆에 분들하고 이렇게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장로님을 뵈니, 집사님을 뵈니, 권사님을 뵈니 하나님을 뵌 것처럼 기쁩니다. 라고 인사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인사를 통해 무엇을 고백했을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 있다는 고백을 함께 했습니다. 성경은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다고 기록합니다. 그것은 우리의 외형이 하나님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주일학교 나오신 분들 어떻게 교육받으셨죠? 하나님이 우리처럼 눈, 코, 입이 있으시고 손발이 있으시다. 네, 그래서 아마 우리가 천국에 가서 하나님 만났을 때 많이 놀라진 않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다라는 것은 단순히 외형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속성을 닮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유의지, 이성과 지성, 그리고 양심을 통해 옳고 그름을 판단하고 또 선을 추구하는 존재들입니다. 그리고 육적인 것을 넘어 영적인 실제를 갈망할 수 있는 존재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이렇게 놀라운 존재로 창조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을 받아들일 수 있는 유일한 존재로 우리를 창조하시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받아들일 수 있다라는 것은 하나님과 소통하며 우리 안에 하나님을 모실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과 소통하며 하나님을 받아들일 때 우리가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온전한 존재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또 하나님과 소통하며 하나님을 받아들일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과 관계를 맺으며 교제를 나눌 수 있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 관계와 교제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충만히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충만히 누릴 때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들을 잘 누릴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대리인으로서 주어진 책임과 의무를 잘 감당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수용할 수 있는 존재, 그러한 가능성을 가진 존재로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 인간에게 주어진 영광입니다.
그 영광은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되었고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주실 수 있습니다. 즉 우리 인간에게 있는 영광은 하나님의 영광이요 하나님 안에 있을 때만 온전히 알고 누릴 수 있는 영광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영광을 하나님 안에서 비춰볼 때 그 진정성을 알 수 있기 때문에, 또 반대로 얘기해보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면 그 영광도 빛을 잃어버리고 맙니다. 그리고 그런 일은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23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사도 바울은 죄에 빠진 인류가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라고 선포합니다. 그 이유는 죄에 빠진 인류가 아무리 자신의 가능성을 높이 평가해도 하나님의 기준에 미치지 못하기 때문이요, 또 하나님의 뜻을 알 수도 없고 쉽게 오해해서 길을 잃어버리기 때문입니다. 그 내용을 사도 바울은 1장 18절부터 3장 20절까지 자세히 기록해 놓았습니다. 1장 18절부터 3장 20절을 살펴보면 인간의 죄를 사도 바울이 고발합니다. 그렇게 인간의 죄를 장황하게 늘어놓은 것은 로마 교회 안에 있었던 갈등 때문이었습니다. 복음을 받아들여 성도가 된 이들이 로마 교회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안에 유대인 그리스도인들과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나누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은 여전히 자신들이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이며 자신들이 율법을 받았기 때문에 이방인 그리스도인보다 본인들이 우월하다고 착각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아니다, 인간은 모두가 죄인이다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 죄에 대해서 기록합니다. 우선 이방인의 죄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죄악에 빠진 실존이 그들의 죄였습니다. 계시를 통해 드러난 하나님의 능력과 신성을 보고도 그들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았고 그 결과 그들의 생각은 허망하여지고 마음이 어두워져 온갖 죄악에 빠졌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유대인은 어떻습니까? 유대인들은 율법을 가졌다고 자랑하며 이방인들을 판단했습니다. 우리에게 율법이 있는데 그 율법으로 보니까 너넨 율법조차 모르니까 너희들은 죄인이다라고 유대인들이 말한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을 걸려 넘어지게 했습니다. 율법을 가졌다고 자랑하면서 정작 제대로 율법을 지키지 않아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유대인들이 율법을 지키지 않았다는 의미가 율법의 조항을 완벽히 지키지 못했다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음을 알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타락한 인간은 율법의 모든 조항을 지킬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현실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문제를, 이것을 단순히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이라는 관점으로만 보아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왜 율법을 지킬 수 없는가? 그것을 왜 그렇게 되었는지 그것부터 보아야 합니다. 타락한 인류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진 존재입니다. 내가 나를 잘 알려면 하나님 안에서 나를 봐야 온전한 자신을 볼 수 있는데, 하나님과의 연합이 깨지자 죄로 인해 자기 자신을 제대로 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관점이 아니라 자신의 관점으로 자신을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자기 자신을 제대로 바라볼 수 없으니 하나님을 제대로 바라볼 수 없는 것 당연합니다. 그렇기에 타락한 인류는 하나님을 제대로 볼 수 없으니 하나님께서 왜 율법을 주셨는지를 알 수 없게 되었고, 또 그 목적을 알 수 없게 되었고, 그 뜻을 이해할 수 없으니 율법을 지킬 능력이 없어진 것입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렇게 유대인들이 율법으로 인해 걸려 넘어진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많이 보았는데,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목적이 그 이유가 무엇일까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율법을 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을 괴롭히려고 주셨을까요? 그들을 단단히 통제하려고 주셨을까요? 요즘에 아우슈비츠 수용소에 대한 책을 읽고 있는데, 그 책에 보니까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유대인들은 아침 저녁으로 몇 시간 동안 점호를 섰다고 합니다. 날씨가 어떻든지 간에 얇은 옷 하나 입고 3, 4시간까지도 아니면 하루 종일도 그 밖에서 서 있었다라고 하죠. 독일인들이 아침 점호 또 저녁 점호라는 그런 규정을 만든 이유가 무엇입니까? 유대인들을 통제하고 복종을 강요하기 위해서, 그리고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고통을 주기 위해서 그런 규정을 만들고 실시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율법을 주신 이유가 그런 이유겠습니까? 아니겠죠. 절대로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사랑하셨고 그들에게 은혜를 주시기 위해 율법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들은 이 율법을 통해서 자신들이 하나님과 언약 맺은 백성이라는 것을 인식하고 또 그 은혜를 누리며 백성된 사람의 삶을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율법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은 은혜의 율법을 자신의 의를 판단하는 수단으로 전락시켜 버렸습니다. 물론 율법을 잘 지키려고 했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10개의 계명을 예수님 시대 때 613가지 계명으로 늘려서 지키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세분화시켜서 잘 지키려고 했지만 그들에게 중요했던 것은 율법을 지키는 것, 그것 자체의 목적이 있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율법을 잘 배우고 실천하려는 의도에서 그렇게 율법을 만들고 확장하고 지켰을지 모르나 결과적으로는 본질을 잃고 형식주의에 빠지게 되었고 잘못된 선민사상과 특권의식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들은 율법을 잘 지키는 것을 자신의 의로 삼았고, 그래서 내가 남들보다 뛰어나다, 탁월하다, 나는 다른 사람들과 다르다라고 자랑했습니다. 또 어떤 이들은 그 율법 지키는 것으로 다른 사람들을 착취하고 잘못된 길로 인도했습니다. 또 어떤 이들은 하나님 앞에 죄를 저지르면서도 나는 율법을 지키니 하나님 앞에 떳떳하다고 착각하기도 했습니다. 율법의 조항들을 온전히 지켜내지 못할 뿐만 아니라 그 율법을 주신 하나님의 목적마저 이해할 수 없게 된 것. 그래서 결국 율법을 제대로 지킬 능력과 가능성을 모두 상실한 상태가 죄에 빠진 인간의 실상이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단지 이스라엘 민족의 어리석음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그랬지, 저들은 그랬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만약 그렇게 생각한다면 우리는 율법을 받은 이들이니 그래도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낫다고 여겼던 로마 교회의 유대인 그리스도인들과 똑같은 실수를 저지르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이 타락하여 죄인된 인간의 실존이고 그것이 곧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의 표현처럼 타락한 인류는 본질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유대인 그리스도인이든 이방인 그리스도인이든 모두 죄인입니다. 비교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런 상상을 우리가 좀 해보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제자리 멀리뛰기를 하는데 1m를 뛰는 사람과 5m를 뛰는 사람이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죠. 그 결과를 보면 우리는 엄청나다고 생각할 겁니다. 그 차이가 엄청나고 와, 어떻게 5m를 뛰지? 라고 생각하겠죠. 근데 만약에 이 두 사람이 해안가에 서서 바다 건너 그 너머에 있는 대륙으로 뛰려고 한다면 가능하겠습니까? 불가능하죠. 절대 불가능합니다. 어떻게 해도 건널 수 없는 바다 앞에 가로막혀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죄에 빠진 인류의 실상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인간의 절망, 타락하여 죄에 빠진 인간의 절망을 나의 실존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단순히 지식적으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그치, 내가 성경 공부 들었을 때, 설교 들었을 때 이 말을 내가 전에 들어봤지, 나도 이해하지. 지식적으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전 존재로 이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론 자신의 한계와 약점을 받아들이고 또 그것을 인정하는 것은 현대사회의 자화상과는 맞지 않습니다. 사회에서는 어떻게 하라고 그러죠? 자신이 좀 더 가치 있는 인물인 것처럼, 자신이 좀 더 높이 있는 사람인 것처럼, 또 자신이 능력이 더 있어서 그것이 더 다른 사람들 보기에 실제보다 더 거창한 것처럼 그렇게 인정받아야 한다라고 합니다. 그러한 자신을 드러낸 세상 속에서 자신이 절대절망에 빠진 존재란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어떻게 보면 가장 고통스러운 깨달음입니다. 우리가 전도할 때 사람들이 화낼 때가 있어요. 언제 화낼까요? 사람은 죄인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그렇게 죄에 빠지면 지옥 갑니다. 그럼 화내는 분들이 계셔요. 나는 죄인이 아니고 어이 어디 나한테 지옥 간다는 얘기를 하느냐. 그것이 받아들이기가 기분 나쁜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인간에게 가장 고통스러운 깨달음이지만 이 사실을 받아들일 때야 우리에게 빛이 임하기 시작합니다. 물론 이것은 우리의 노력으로 되지 않습니다.
신학적인 지식을 열심히 암기한다고 해서 믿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또 열심히 고행한다고 해서 습득되는 것도 아닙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빛으로 은혜를 주실 때 이 사실이 나의 이야기구나, 내 모습이구나를 받아들이게 됩니다. 내 자존심으로는, 내 지식으로는 내가 절망에 빠졌다는 것을 인정할 수 없는데 성령의 은혜로 우리는 내가 절망 가운데 있다는 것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리고 역설적으로 그런 자신의 존재를 깨달은 것을 감사하게 됩니다. 다 이해할 수 없고 또 어떻게 이것이 가능한지 표현할 수 없지만 우리가 이 사실을 받아들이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비춰주시는 빛을 발견하게 되고 우리는 거기서부터 진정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처럼 자신을 온전히 인식하고 자신의 처지를 깨닫는 것, 그 자리에서 믿음 가운데 진리를 향해 나아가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합니다. 21절과 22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이제는 율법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우리가 함께 읽은 개역개정은 이제는 이라고 하면서 말씀이 시작됩니다. 하지만 개역개정 외에 다른 역본을 보면 다 그러나 이제는 이라고 말씀이 시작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라는 접속부사는 언제 쓸까요? 앞과 뒤가 상반될 때 우리는 그러나라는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 21절 이 앞과 21절 이후에 상반되는 내용이 무엇이겠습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장 18절에서부터 3장 20절까지는 인간의 죄를 고발했다라고 했죠. 그러니까 인간의 절망과 하나님의 소망이 상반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이라는 표현은 모든 인류가 죄 가운데 빠져 절망하고 있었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가 임한다는 극적인 표현입니다. 그 은혜가 21절에 나와 있죠. 율법과는 상관없는 하나님의 의입니다. 우리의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이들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입니다. 이 의로 번역되는 히브리어 체다카는 하나 자신의 백성을 구원하고 회복시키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 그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는 하나님의 성품을 말할 때 쓰던 단어였습니다.
모든 인류가 죄를 지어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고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는 데 실패했지만 하나님은 인간의 불의함에도 불구하고 당신의 약속을 폐기하지 않으시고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21절과 22절을 공동번역으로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하느님께서 인간을 당신과 올바른 관계에 놓아주시는 길이 드러났습니다. 그것은 율법과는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율법서와 예언서가 바로 이 사실을 증명해 줍니다. 하느님께서는 믿는 사람이면 누구나 아무런 차별도 없이 당신과 올바른 관계에 놓아주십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는 다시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게 되었습니다. 죄로 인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던 우리를 하나님께서 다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의를 이루시기 위해 필요하셨던 것, 그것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과 희생입니다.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받아야 했지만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새로운 길을 우리에게 허락하심으로 자신의 의를 드러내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순종과 희생을 속량과 화목제물이라는 표현으로 설명합니다. 속량은 노예나 전쟁포로가 풀려날 때, 그들이 자유를 얻을 때 내야 했던 몸값을 이야기합니다. 인류는 죄와 죽음의 노예가 되어 영원한 절망 가운데 허덕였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인류를 위한 속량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기에 우리가 이제 더 이상 심판을 위해 어떠한 책임도 치르지 않게 되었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화목제물이 되어 주셨습니다. 화목제물로 번역된 헬라어 힐라스테리온은 성막 안 지성소에 있는 속죄소를 의미합니다. 오늘 주일 설교에도 나왔던 바로 그 속죄소입니다. 구약시대에는 대제사장이 해마다 속죄소 위에서 백성을 위한 피를 뿌렸습니다. 즉 속죄소는 진노의 쏟아져야 할 그 죄가 희생의 피로 덮여 하나님의 자비와 용서가 베풀어지는 장소였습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화목제물이 되셨다는 것은 우리를 위한 희생제물이 되셔서 단번에 자신의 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연결해주는 참 중보자가 되셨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희생을 통해, 예수님의 순종을 통해 진노의 대상에서 사랑과 자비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주어진 회복의 은혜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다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런 대속과 회복의 은혜가 어떻게 주어졌죠? 값없이 주어졌습니다. 어떤 자격이나 공로가 아닌 값없는 은혜로 주어졌기에 차별이 없습니다. 전적으로 주어지는 은혜였기 때문에 차별 없이 누구나 믿기만 하면, 그저 믿기만 하면 선물로 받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했습니까? 저는 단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스코틀랜드 신학자 존 머레이는 하나님의 사랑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진노를 없애기 위해 아들을 죽음에 내몰아 그 피를 흘리게 하실 만큼 진노의 대상인 인간들을 지독히 사랑하셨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신 인간은 결코 사랑스러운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진노의 대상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진노의 대상인 인간을 지독히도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을 향한 지독한 사랑으로 완결무결한 의를 만드신 후에 그 의를 인간에게 주셔서 그 의로 말미암아 인간을 당신의 자녀로 받아주셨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이 복음 앞에서, 이 하나님의 의 앞에서 자랑할 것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도 없죠. 27절과 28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구원은 행위의 결과가 아니라 믿음으로 주어진 선물이기 때문에 자랑할 것이 하나도 없다고 사도 바울은 선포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의의 복음을 우리가 완전히 이해하고 그 위에 우리가 온전히 서 있다면 우리는 감히 우리의 행위를 자랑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자랑할 것이 있다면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오직 십자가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게 하셨다라는 신학적인 용어가 칭의입니다. 의롭다 칭해 주신 은혜입니다. 믿음으로 십자가를 바라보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의롭다 하셨지만 완벽할까요? 아직 완벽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화를 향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성화의 길을 걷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전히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옛 습성을 버리지 못하는 모습들이 우리 안에 너무나 많이 발견이 됩니다. 신앙의 연수나 경건 생활의 열심, 또 봉사의 열심을 통해 자신이 의롭다라고 여길 때도 있고 반대로 열심히 하지 못하면 불안해할 때가 있습니다. 또 그런 기준으로 다른 이들을 판단하는 실수를 우리가 저지를 때도 있습니다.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의 의가 이미 우리에게 임하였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의롭다 인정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그 은혜 안에 살아가야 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 경건 생활의 열심이나 어떤 신앙생활의 열심, 또 봉사를 열심히 할 필요가 없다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의 연수, 경건 생활과 봉사의 열심 같은 신앙의 흔적들은 믿음을 따라 살아가는 이에게 나타나는 아름다운 열매이자 은혜의 증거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의의 근거나 구원의 척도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그것을 자신의 믿음으로 판단하기 시작한다면 율법을 자기 의의 수단으로 삼았던 이스라엘 민족의 어리석음을 되풀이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마틴 로이드 존스의 글을 나누면서 설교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믿음 있는 사람은 더 이상 자신을 바라보거나 자신에게 기대를 거는 사람이 아니다. 그는 더 이상 과거와 현재, 미래의 자기 모습에 주목하지 않는다. 그는 주 예수 그리스도와 완성된 구원만 바라보고 의지한다. 이 글처럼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의 의가 이미 우리에게 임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전부입니다.
죄와 옛 습성으로 인해 걸려 넘어진다 할지라도 그 자리에서 그러나 이제는 하나님의 의가 이미 임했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예수 그리스도와 완성된 구원만을 바라보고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과 온전한 교제 안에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리라 믿습니다. 그것은 참된 자녀의 삶이겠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볼 수 있도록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와 교제를 나눌수록 우리는 일상 속에서 다른 이들과 화평을 누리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구할 것, 오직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의가 은혜로 주어진다는 믿음이 우리 안에, 내 안에 더욱더 순전해지도록 또 간절해지도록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님께서 은혜의 빛을 우리 앞에 더 선명히 비춰주실 것입니다. 그리하여서 이 세상을 하나님의 복된 자녀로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아내시는 아름다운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